자, B단계 유형 뽀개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고속버스를 예약한 사람 중에서 실제로 그 탑승한 사람은 구십 퍼센트래요. 예약한 사람 중에서 실제 탑승한 사람이 구십 퍼센트. 좌석 이십팔 개인 버스를 삼십 명 예약을 했고 실제로 좌석이 부족할 확률을 물어봤죠. 일단은 X를 뭐로 가정하냐면요. 예약을 했고 그 사람이 탑승할 탑승객의 수를 X라고 놓습니다. 그럼 좌석은 언제 부족해요? 스물여덟 개가 있으니까 X가 얼마 이상일 때? 이십구 이상일 때, 음, 그지? 예약도 하고 탑승할 그 사람 수가 이십구 이상이면 좌석이 부족하겠네요. 그럼 X가 얼마일 때? X가 이십구 그리고 삼십일 때 그 두 가지 케이스를 합산해가지고 풀면 되고, 그렇게 요렇게 표현되어 있겠죠. 하나만 표현해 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몇 명까지 있어? 삼십 명이었죠? 삼십 명이 있고요. 이 중에서 예약을 했고 탑승까지 하는 인원이 스물아홉, 그리고 탑승하지 않은 인원은 한 명. 이런 케이스가 X가 이십구일 때 확률이 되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삼십 개 중에서 한 명은 탑승하지 않았어. 그럼 탑승한 친구들은 얼마니? 어, 탑승할 확률이, 어, 구십 퍼센트니까 영 점 구에 영 점 구에 이십구 제곱이고요. 예약을 했지만 탑승하지 않아. 그게 영 점 일이 한 번 곱해지더라. 자, 두 번째는 뭐예요? X가 삼십일 때. 그러니까 모두, 어, 예약을 했고 탑승했을 때. 그러면 영 점 구가 몇 번 곱해짐? 삼십 번 곱해짐. 얘네들을 더해주세요. 공통인수가 영 점 구 이십구 제곱인데, 아, 그렇게 묶어달라네요. 그죠? 묶어줌. 영 점 구에 여기에 이십구 제곱이 될 거고, 그럼 앞에서는 누가 남어? 삼십이랑 너가 남어. 삼이 남고요. 뒤에서는 누가 남어? 영 점 구가 하나가 남아있겠죠. 정리해봅니다. 너가 얼마라고? 너가 영 점 영사칠, 영 점 영사칠에 더하기 여긴 삼 점 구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요. 아, 내가 바보 같았구나. 영 점 이십구 제곱이 얘가 있죠? 어, 여기 있으니까 집어넣고 삼십 제곱은 너니까 집어넣어서 합산하셔도 같은 결과치가 나오겠네요. 자, 원점 출발해서 수직선을 움직이는 P가 있고요. 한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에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삼만큼 간대요. H 앞면, 뒷면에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왔다리 갔다리. 열 번 던진 다음에 P의 좌표를 변수 X를 할 때 이엑스를 물어봤죠. 그러면 열 번 중에서 앞면에 몇 번 나와? 몰라. Y번 나와. 뒷면에 몇 번 나와? 십 마이너스 Y번 나와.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럼 변수 X라는 친구는 열 번을 시행했을 때, 아, 앞면이, 그지? 어, Y번 나왔으니까, 그 나올 때마다 삼이니까 삼와이가 될 거고요.
뒷면의 개수는 너고 곱해주면 플러스 이와이에 마이너스 이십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럼 다시 정리하면 다섯 배 y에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뭘 물어봤어? 음, x에 대해서 평균 물어봤어. 그러면 이엑스를 물어봤으니 여기에 평균을 취해? 그럼 여기에 평균을 취하면 되겠죠. 그럼 평균을 취하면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자, 어, 평균은 다 영향 받죠? 다섯 배 이와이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이십, 결국 얘가 얼마니로 묻는 문제로 바뀌죠. 그 y는 뭐예요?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에 나올 횟수입니다. 그럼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에 나올 확률은 일정하잖아요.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요. 몇 번 던져? 열 번 던지고 여기서 y가 되겠죠? y가 앞면의 횟수가. 여기는 앞면에 나올 확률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 y는 엔피 막 곱해요. 이런 일이 벌어졌을 테니 오를 집어넣어 봅니다. 이십오, 이십을 빼면 이 값이 x의 그지 평균이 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에, 사 번에 위치해 있네요. 정규분포를 따르는 평균이 팔이죠. 표준 편차는 시그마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생겨 먹은 녀석이 있어요. 그래프가 이쁘다. 너가 평균이 얼마라고? 팔로 주어져 있는 상태인데, 자, 문제에 뭘 물어봤어? 에프케이라는 녀석은 K부터 출발해서 K 플러스 사까지의 면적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K가 만약에 팔이야? 그럼 팔부터 십이까지, 그지? 그런 식으로 가는 건데, 여기 보시면 에프이와 에프십이 같아요. 이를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어. 어디서 어디까지? 이부터 육까지죠. 표현해 볼까요? 이부터 육까지의 면적을 물어보는 중이고, 십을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십부터 어디까지? 십사까지의 면적이에요. 이부터 육이면 이랑 육 끊어지는데 육은 팔이랑 두 개 차이 나죠. 십도 팔이랑 두 개 차이 납니다. 그래서 팔을 기준으로 정확히 대칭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면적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기역 참이고요. 니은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케이가 K가 팔일 때 최대값 갖는다. 근데 팔을 집어넣으면 팔부터 십이잖아요. 그죠? 그게 최대값이 아니라 이 위로 올라온 부분을 먹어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정확하게 얘네 구간이 사 차이가 나는데, 그지? 그러면 여기에 이 구간이 사니까 육에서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요 면적이 최대값이 결정이 됩니다. 그럼 K 값은 얼마니? 그때는 어, K가 육이 되겠죠. 괜찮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디귿번. 임의 실수에서 이게 성립이 돼. 너네 둘이 더해서 반이 육이잖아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는 육의 대칭인데 묻는 문제인데, 그지? 둘이 더해서 반. 이해 안 간다고? 그럼 더해서 반이 육이니까 a 대신 얼마를 집어넣어? a 플러스 육을 집어넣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F에 육 플러스 A라는 식이 좌변에 표현되어 있고, 너에다가 A 플러스 육 집어넣어. 그럼 우변에는 F에 육 마이너스 A라는 일이 벌어져 있으니, 아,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는 육의 대칭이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육이 아니라 팔에 여기 팔로 표현되어 있어야 올바른 정답이 됩니다. 그럼 정답은 기역밖에 없겠네요. 그죠? 음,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 평균은 M이고요. 표준편차가 시그마입니다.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양수 A, B, C, D의 대소를 판단해 주세요. 일단 그림을 그려가지고 A, B, C, D의 크기를 좀 볼 건데 평균이 M이에요. 그래서 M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가 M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하나씩 볼 건데 X가 M 플러스 A예요. 여기 M이 여기 있고요. A만큼 더 간 거예요. 오른쪽으로. 그랬을 때 그 면적이 영 점 영사. 엥? 조금밖에 없네. 그래서 요만큼을, 요만큼을 M 플러스 A라고 약속하면 요 면적이 영 점 영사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요 간격이 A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괜찮죠? 색깔 좀 바꿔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M 빼기 B예요. M 기준으로 B만큼 왔는데 걔보다 작거나 같아요. 왼쪽 쓸고 지나서 영 점 일이, 얘는 영 점 영사, 영 점 일이, 한 여기쯤 있으면 되겠죠. 여기쯤. 그래서 여기 M 빼기 B라고 보면 요만큼의 사이즈를 B로 약속을 하면 B는 요만큼, A는 이만큼. 그래서 A가 더 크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인데 C는 절대값 들어있네요. 절대값이 여기 좀 깨졌는데 절대값 주어져 있고, 절대값 벗기면 이 친구가 마이너스 C에 C까지 M을 더하면 M 마이너스 C 이렇게 표현되겠죠. 여기도 M 플러스 C. 아, 그래서 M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C만큼 플러스 C만큼 해서 두 개의 면적이 얘란 소리죠. 그러면 하나의 면적은 여기 반띵인 영 점 영, 아, 죄송합니다. 영 점 이이오예요. 무슨 소리야? M에서 M 플러스 C까지, M에서 M 플러스 C까지 면적이 반땡 영 점 이이오. 그러면 한 여기쯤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쯤? 음, 좀 근처에. 그래서 M 플러스 C라고 놓고 요 면적이 영 점 이이오. 그러면 요 면적은 얼마예요? 요 면적은 영 점 사육. 어, 좀 많고, 요 면적은 얼마예요? 여기 쓸고 지난 게 여기 영 점 삼팔이니까 맞죠? 요 면적 영 점 삼팔, 영 점 이 얼마 얼마, 그지? 그래서 결국 C가 가장 작아요. 그 다음 B고요. 그 다음 A고요. 괜찮죠? 자, 그다음 D를 보겠습니다. D는 M 빼기 D, M에서부터 마이너스 D만큼 가서 걔를 기준으로 쓸고 지나가. 그게 얘야. 그러면 M 빼기 D가 여기쯤 있다고 칠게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거 자리가 없네. 이 친구가 M 마이너스 D도 약속하고, 그러면 요 면적이 얼마예요? 어, 요거 영 점 오 빼면 영 점 삼일이에요. 얘는 영 점 이 얼마 얼마네, 그지? 그러니까 C가 가장 작은 간격, 그 다음에 얼마니? D, B, A. 뭐라고? C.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이런 순으로 해서, 어, 면적 가지고, 어, 크기를 잡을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온도계 제작회사는요, 어, 온도계 눈금을 검사해서 자동 검사 장치의 기준 온도와 오 도씨 이상 차이가 나는 온도계를 불량품으로 판정. 괜찮죠? 자, 그랬을 때 자동 검사 장비의 기준 온도가 삼십 도일 때 이 회사에 제작된 온도계 눈금은 평균 표준편차의 정규를 따른대요. 써볼까요? 온도계의 눈금이 정규분포를 따라요. 평균 얼마야? 이십칠 점 오고요. 표준편차는 얼마라고? 오 도네요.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되고, 이 회사에 제작된 온도계 중에서 한 개 선택할 때, 어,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불량품 확률 물어봤죠. 그럼 언제 불량이에요? 자동 검사 장치의 기준 온도와 오 도씨 이상 차이가 나는 온도계를 불량품. 오케이. 그러면 자동 검사 장비의 기준 온도가 삼십이잖아요. 자, 그랬을 때 어떤 이 X라는 친구는 누구냐면, 어, 이 그 회사에서 제작된 온도계, 그지? 어, 눈금입니다. 거기에다가 뭘 빼? 기준 온도 삼십이죠. 이 차이가 얼마 이상이라고요? 오 도씨 이상이 되는, 이렇게 오 도씨 이상이 되는 이 확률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절대값이니까 하나씩 벗겨주면 되는, 벗겨주면 되는데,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 뭐보다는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거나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 뭐보다는 플러스 오 이상이거나. 그럼 정리해 볼게요. 넘어감. 그래서 이 친구가 이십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넘어감, 이 친구가 삼십오가 되겠죠. 그럼 이 두 친구에 대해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으니 뭘 빼요? 음, 평균 얼마를 빼? 이십칠 점 오를 빼고 여기다 뭘로 나눠줌? 표준 편차 나눠줌. 그럼 얘는 Z로 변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십칠 점 오 도를 빼고 뭐로 나눠줌? 표준 편차로 나눠줌. 이런 식으로 해서 다 Z로 바꾼 상태에서 그림 그려가지고 넓이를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 연산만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자격증 시험에서 천 명이 응시했고요. 점수는 평균이 오십오 점, 표준 편차가 시그마래요. 자, 그래서 자격증 시험에, 음, 점수에 대해서 평균이 몇 점? 오십오 점이고요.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시그마로 주어져 있는 어떤 자격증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중 점수가 오십 이상 육십 점 미만 학생이 육백팔십 명이래요. 그러면 오십 점 이상 육십 점 미만의 확률은 천분의 너니까 영 점 육팔이겠죠. 그죠? 자, 그런 상태에서 얘랑 좀 연관이 있겠죠? 영 점 육팔? 아, 얘인가? 어쨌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뭘 물어봤어? 확률.
어디에서 오십 이상 X가 육십 이하 이 친구의 면적이 얼마 같아요? 영 점 육팔과 같으니 얘 가지고 한번 작업해봐. 자, 표준화 때립니다. 그럼 오십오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시그마분의 오로 표현되고 얘는 Z가 되겠죠? 여기도 빼면 오에다가 표준편차 나눠줌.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네요. 얘가 영 점 육팔이니 정리해주면 이렇게 표현해서 이렇게 Z로 변해 있음. 근데 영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면적이 영 점 육팔이야. 그러면 대칭이니까 시그마분의 오란 친구가 영에서부터 요 면적이 얼마 같아요? 영 점 삼사와 같아요. 아, 얘네요. 그죠? 얘가 얼마야? 일, 이였다는 소리죠. 그럼 표준편차는 오가 되겠죠? 음, 너는 오란 친구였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뭘 물어봤어요? 천 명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한 명의 점수가 육십오, 육십오 점 이상의 확률. 죄송합니다. 자, X가 얼마 이상? 육십오 이상일 이 확률을 물어본 거예요. 그럼 표준화 때리시면 되겠죠. 얘 가지고 걸려 있겠네요. 그래서 Z로 변했고 여기서 평균을 빼 십에다가 오로 나눠줘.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이건 안 그래도 되겠죠. 그죠? 영에서부터 이까지, 그지? 고 면적. 어, 죄송합니다. 이보다 클 때네요. 그럼 전체 일에서 어, 그 사이 그 면적 계산하면 되니까 요거에다가 영 점 오까지 더하면 영 점 구팔이죠. 그럼 얘는 영 점 영이가 되겠죠. 어느 회사에서 사원 사백 명 대상으로 업무 능력 평가를 실시한 후 사원들의 평균과 표준편차 이용해서 능력 지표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어? 능력 지표 마이너스 영 점 삼이에요. 자, 그래서 사원들의 점수는 정규표를 따르고 팔십 점 이상의 사원 대상으로 성과급을 지급한대요. 기분 좋아. 자, 그랬을 때, 어, 성과급 받는 사원수를 물어봤죠. 일단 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이니까요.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놓고 식을 한번 다시 써볼까요? 그럼 엠이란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져? 너 넘어가. 그럼 플러스 팔십에다가 이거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일 점 오 시그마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팔십 점 이상인 사원을 대상으로 성과급 지급하고 성과급 지급받는 사원수를 물어봤으니까 팔십 점 이상인 확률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 확률이 사백 명에게 일률적으로 적용받을 테니까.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점수가 몇 점 이상인 팔십 점 이상인 이 친구의 확률을 계산해 보기로 하는데, 정리해보면 표준화 때려야 되겠죠. 얘는 Z로 변해. 그럼 여기에다가 팔십에다가 뭘 빼? 평균을 빼요. 평균이 얘잖아요. 그럼 얘를 여기에서 얘를 뺀다고 생각하면 이게 플러스로 변하면서 일 점 오 시그마 될 거고, 거기를 표준편차, 표준편차 시그마예요. 얘로 나눠줌. 아, 약분 될 테니까 결국 저 면적이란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진 요렇게 생겨 먹었을 거고, 여기가 영인데 나눠줌 여기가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 Z는 이분의 삼 이상, 여기 면적을 얘기해 주는 거네요. 영 점 오에서 얼마를 빼? 영에서 일 점 오까지 요 면적을 빼면 돼요. 주어져 있죠? 영 점 사삼인가요? 그럼 면적은 영 점 영칠로 표현되는데 이게 성과급, 어, 아, 점수가, 죄송합니다. 사원들의 점수가 팔십 점 이상인 확률이 되겠죠. 몇 명? 사백 명. 그래서 사백 명 모두 칠 퍼센트 안에 들면 돼. 그래서 스물여덟 명이 성과급을 받게 됩니다. 전체 학생 수와 같은 A반, B반 학생들의 키를 조사했더니 A반은 평균이 요렇게 요렇게 주어져 있어요. B반도 평균이 요렇게 요렇게 주어져 있는 정형표를 따르는데 B반에서 키가 A 이상인 학생 수가 A반에서 키가 백팔십 이상인 학생 수의 두 배래요. 오케이? 그래서 B반 요 친구가 A반 요 친구에 비해서 학생 수의 두 배래요. 자, 상수 A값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그림 좀 그려보고 이해해 볼까요? 이렇게 놓고 요걸 A반의 키의 분포 이렇게 놓고 요 친구를 B반의 키의 분포. 그러면 전체 학생 수가 같다고 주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표준 편차가 같나요? 아, 표준 편차 십이랑 오랑 차이가 있네요. 어쨌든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가지고 얘가 A고 이제 B의 분포인데 요게 백육십오, 백육십오 점 구 평균이 이 친구는 백육십구 점 팔, 백육십구 점 팔 이렇게 놓고, 자, 문제에서 일단은 B반에서 키가 A 이상인 학생 수가 A반에서 키가 백팔십 이상, A반 백팔십 여기쯤 있겠죠? 백팔십 이상이면 요 면적을 얘기해 주는 거겠죠? 확률이. 음, 그럼 A가 이렇게 있다고 쳤을 때 A 이상 요 면적을 비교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B반의 키가 A 이상 학생 수, 요 면적이 요 면적보다 몇 배? 두 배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 학생과 같으니까요. 이 확률이 얘가 얘보다 두 배 나야 돼요. 얘가 작다는 소리니까 조금 이에 이를 곱해주면 이만큼의 면적이 나온다는 소리죠. 괜찮죠? 그럼 이 면적을 계산해서 두 배 한 게 너랑 같아요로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 자, 표준화 때려볼게요. X가 백팔십 이상이니까 바로 갑니다. 표준화 때리면 Z로 변할 거고, 그럼 여기에서 평균을 빼. 그럼 이게 얼마니? 어, 백팔십이니까 십사 점 일인가요? 십사 점 일. 걔를 뭘로 나눠줌? 표준편차 십이에요? 얘로 나눠줌. 이 면적의 두 배가 같아요. 너도 표준화 Z 이상이겠죠, 그죠? A 마이너스 백육십구 점 팔. 얘는 표준편차 갖고 오였거든요. 맞죠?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음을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얼마냐면 한 칸 나눴으니까 일 점 사일이에요. 그럼 일 점 사일이니까 안 그래도 되죠? 요 면적이 영 점 영팔입니다. 거기에 두 배니까 요 면적은 영 점 일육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결국 얘를 만족시켜주는, 그지? 요 값을 물어본 거예요. 그럼 영 점 일육이니까 영에서 일까지 영 점 삼사? 그러면 얘가 얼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얘가 일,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괜찮죠? 그래서 오 곱하고 얘를 더하면 되겠죠. 여기 오를 더하면 되네요. 그럼 A 값은 백칠십사 점 팔이라는 사실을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이 친구의 값을 물어봤는데 이 확률들이 지금 마치 독립시행으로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확률 일정이에요. 독립시행이에요. 이항분포예요. 라고 수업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변수 x가 이항포를 따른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n 몇 번 시행해요? 전체 시행 횟수는 사백오십 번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엔피죠. 음, 이 녀석의 횟수라면 이 녀석이 나올 확률, 그 확률을 잘 보면 이 숫자가 사백오십 따라가고 있죠? 사백사십구. 그러니까 이게 그럴 확률입니다. 삼분의 이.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그럼 x에 대한 평균 엔피니까 너네들이 곱해주세요. 곱하면 삼백인가요? 음, 삼백이 될 거고 엔피큐 분산이겠죠? 엔피큐는 엔피에다가 그렇지 않은 확률 삼분의 일을 곱해주세요. 백. 표준 편차는 십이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얘는 뭘 물어본 거야? 음, 아까 삼백삼십 됐죠? 그 왼쪽에 삼백삼십일 쭉 가서, 어, 사백오십 끝까지. 즉 확률을 물어봤음. 어떤 일이 벌어져? x가 얼마 이상 삼백삼십 번 이상의 확률을 물어본 거예요. 괜찮으세요? 그죠? 오케이. 그러면 아, 표준화 때려서 정리해 볼 거야. 그럼 여기서 얘에서 평균을 빼 삼십, 백 나눠줘 삼, 이런 확률을 물어봤죠. 오랜만에 그려볼까요? 자, 이런 일이 벌어졌고 얘가 영이고 얘가 삼이 될 테니 이 면적을 물어봤음. 영 점 오에서 뭘 빼면 돼? 영에서 삼까지의 면적 여기 있죠, 그죠? 영 점 사구팔칠 빼면 영 점 영일삼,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한 번의 시행에서 십 점을 얻을 확률이 오분의 일이고요. 이 점을 잃을 확률이 오분의 사래요. 뭐라고? 플러스 십 점 음, 얻을 확률이 주어져 있고요. 마이너스 이 점을 어, 잃을 확률이 주어져 있습니다. 얘가 오분의 일, 오분의 사. 표현해 볼까요? 여기다, 여기 쓸게요. 오분의 일 확률을, 얘는 오분의 사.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자, 몇 번 시행해? 음, 빵점에 시작해서 이 게임을 천육백 번 독립적으로 시행한 다음에 점수가 얘일 확률을 물어봤죠. 그럼 점수를 편의상 뭐라고 놓냐면 x라고 놓겠습니다. 결과적으로 x가 얼마 이상인 칠육삼인, 칠삼육인 이 확률을 물어봤으니 x 점수에 대한 분포를 아셔야 돼요.
그런데 한 번 시행할 때마다 이런 일, 이런 일이 벌어질 테니, 그지? 만약에 요 친구, 음, 요 친구가 나왔다, 그래, Y번 나왔다 가정해요. 요 친구는요, 천육백 번이니까 천육백 마이너스 Y번이 나오겠죠. 그럼 점수 X라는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짐? 음, Y번이, 그지? 어, Y번 나올 때 십 점이니까 십 와이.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정신이 좀 없는 것 같은데요. 둘이 곱한 만큼 점수니까 여기가 이 와이 마이너스 삼천이백인가요? 음. 그럼 X라는 친구는 이게 십이 와이 될 거고 마이너스 삼천이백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럼 이제 이 X를 여기다 이제 넣어서 계산하면 되는데 일단 Y에 대한 분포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Y는 뭐야? 음, 한 번 시행해서 어, 뭐 이겼다고 칠게요. 졌다고 치고 이길, 이길 횟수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길 확률이 일정하니까 얘도 독립시행, 이항포를 따라요. 오케이. Y라는 친구는 어떤 일이 벌어져? 이항포를 따라요. 몇 번 시행하는데 천육백 번에. 그러면 이길 확률은 얼마인데 얘가 이긴 횟수니까 이긴 확률이 와야 돼요. 이길 확률은 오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 y에 대해서 y의 평균은 얼마인데 엠피니까 이게 얼마예요? 삼백육십인가요? 그죠? 어? 잠시만요. 이게 삼 곱하면 천오백이니까 아, 삼백이십이네요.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브이와이는 얼마인데? y는 삼백이십에다가 오분의 사를 곱해. 암산이 안 되는데요. 그죠? 오를 나눠주면은, 어, 육십사, 육십사 곱하기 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괜찮죠? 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자, 그래 놓고 이제, 어, 널 물어봤으니, 음, 정리해 봅니다. 그럼 x는 너니까 얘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어요. 집어넣어서 얘가 넘어가겠죠? 삼천이백 넘어가. 그래서 확률 어떤 일이 벌어졌어? 그럼 십이 와이가 될 거고요. 이제 넘어가면 삼천이백이 더해짐, 그럼 삼구삼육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십이로 나눠줌 y가 될 거고요. 십이 나눠주면 이런 일이 벌어지나요? 음, 그냥 한번 나눠볼까요? y는 그지? 횟수일 테니까 정수가 나오길 바라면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십이로 나눠줌 삼, 삼십육. 그러면 삼십삼, 그러면 이 정도 줄까요? 이십사. 이십사니까 얘가 구십육이에요. 그러면 팔인가요? 아, 삼백이십팔이네요. 이 자리가 삼백이십팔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요 식에서 어떤 식을 하면 돼요? y의 분포 여기 있죠? 이 두 개 가지고 삼백이십 빼면 여기가 지금 팔 남겠죠? 그리고 얘가 분산이 너니까 표준 편차는 얼마예요? 팔이, 아, 십육이네요. 십육 나눠주면 여기가 영 점 오가 되겠죠. 십육분의 팔이니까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어, 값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느 공장에 생산된 장난감의 십 퍼센트가 불량품이래요. 확률 일정하잖아요. 독립시행 이항포를 따릅니다. 그래서 생산된 장난감 N개 중에서 불량품의 개수를 변수 X라고 할 때 한번 볼까요? 어, 이 x는 뭐냐면 불량품의 개수예요. 이항 분포를 따라요. 왜? 확률 일정하니까 몇 번 시도 어, n개 중에서 얘가 불량품의 개수니까 불량품 확률이 와야 되겠죠? 확률이 영 점 일 이런 일이 벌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엑스, x에 대한 평균은 엠피니까, 엠피니까 영 점 일 n이 될 거고, 브이엑스 분산은 이 친구에다가 영 점 구가 곱해지겠죠? 영 점 구가 곱해지니까 영 점 영구 엔 이 친구가 분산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상태에서 이런 분포를 갖고 있는 녀석인데 어, 이 친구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 확률 너 이상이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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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딱 보는 순간 표준화 때려주세요. 그러면 이 녀석에다가 작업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 보면 이 모양 자체가 변량에서 이 평균이거든요. 평균 맞죠? 이게 십분의 n이죠. 평균을 뺐으니까 양변에다가 뭐만 영 점 영삼 루트 n, 이 친구 루트 때린 그냥 표준 편차를 나눠주면 얘가 z로 바뀌겠죠. 그럼 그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얘는 이렇게 z로 변해 있을 거고, 거기에다가 이분의 이분의 십오고, 그 다음에 여기다 뭘로 나눴다고요? 표준 편차 영 점 삼 루트 n 나눴어. 그지? 그러면 영 점 삼 나누기 영 점 삼 루트 n이죠. 그럼 나눠주면 영 점 삼은 십분의 삼이잖아요. 그럼 정리해주면 여기가 십은 위로 올라가고 삼 루트 n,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면적이 얼마나 소리야? 영 점, 어, 영 점 일 이상. 이 면적이 어, 영 점 팔육육사 이상이 되, 되도록 하는 이 친구에 대해서 판단해 주세요. 그럼 정리해보면 어떤 일이 벌어짐? 이렇게 돼서 Z 관점에서 이렇게 그림이 그릴 거고, 네가 영이야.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너의 부호 반대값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데, 보시면 이 둘의 면적을 봤더니 영에서 일 점 오까지 면적이에요. 얘 두 배가 너잖아요. 그럼 일 점 오가 어디쯤 있으냐면 일 점 오가 여기쯤 있어야 됩니다. 일 점 오가 여기 있고, 이 상수를 k라고 놓을까요? k라는 상수가 이런 일이 있어서 이런 일이 벌어져야 음, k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오보다 커야, 얘일 때가 딱 얘니까 커야 이렇게 면적이 더 커지겠죠, 얘보다. 그래서 이런 범위를 잡아주면 되고, 그러면 이 친구가 k 값이니까 지울게요. 필요 없으니까. 얘가 누구보다? 일 점 오보다, 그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구나. 얘를 물어본 거예요. 괜찮죠? 자, 이거 정리만 해주면 되는데, 정리, 어, 이거 나눠짐. 그리고 삼도, 아, 삼은 너랑 나눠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루트 n 일로 들어가니까 루트 n에 이렇게 될 거고, 삼으로 나눠줌, 삼 나눠주면 삼분의 여기는 오십, 이런 일이 벌어졌죠. 양변 제곱하면 n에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삼분의 오십 이 친구를 제곱하고, 얘가 대충 얼마, 일단 제곱하면 이게 구분의 이천오백이거든요. 직접 나누셔가지고 n값의 최대값을 자연수값을 채택하시면 됩니다. 이 계산만 생략할게요.